안녕하십니까. 기노자 구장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대 한신 타이거즈, 자존심을 건 호랑이들의 한판 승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팻딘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연습 경기 첫 번째 실전 무대죠. 풀카운트. 중견수 앞에 안타 뽑아내고 있는 2번 타자 우에다입니다.
역시 오늘은 속구에 대한 점검을 좀 많이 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있고,
주자 뛰었습니다. 도루 세이프. 오늘 경기 첫 번째 볼넷을 허용하고 있는 팻딘입니다.
오늘 다소 좀 스피드를 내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속도를 내려는 투구 시에는 릴리즈 포인트가 뒤에서 형성이 되거든요. 오늘은 약간 의욕이 굉장히 충만한 것 같습니다.
타석엔 한국 팬들이 그리워하는 로사리오 선수가 들어섰습니다. 이제 한신 타이거즈의 새로운 4번 타자입니다. 이번에 힘껏 밀어쳐서 좌중간에 깨끗한 안타를 뽑아내는 로사리오. 그 사이에 2루에 있던 주자는 3루 돌아서 홈까지, 그리고 1루 주자까지 홈베이스 돌아옵니다. 로사리오의 2타점 적시타.
네, 패틴 선수도 비교적 컨디션이 오늘 굉장히 좋은 편은 아니지만 반대로 로사리오 선수의 어떤 최근의 행보가 관심만큼이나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고 있네요.
로사리오 도루합니다. 3루에서 세이프!
패틴 선수가 로사리오 선수의 어떤 의도를 읽지 못하고 무방비 상태로 지금 허용을 하고 말았습니다.
전형적인 뭐 빠른 주력을 갖고 있는 선수가 지금 말 그대로 기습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리드폭을 많이 확보했고 또 유격수와 세컨이 커버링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워낙 또 스타트 좋았기 때문에 손쉽게 했습니다. 이거는 이벤트죠.
쳤습니다. 3루가 빠져나가는 안타로 로사리오는 걸어서 홈에 들어옵니다. 3대0.
오늘 가지고 있는 모든 속구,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트, 체인지업 다 구사를 하고 있는데 한신 타이거스의 공격력이 굉장히 매섭습니다.
2사 주자 1루 타석엔 하라구치, 우익수 이명기가 잡았습니다. 3아웃, 이닝 종료. 하지만 1회 말 팻딘이 4실점을 허용하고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2-1. 쳤습니다만 김선빈 선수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게 바로 KBO 리그의 타격왕다운 이 타격 머신을 보여줬어요.
김선빈 선수가 오늘 경기 첫 번째 2루타를 만들어냅니다. 네, 삼진으로 정성훈 선수가 물러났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 김선빈 선수가 2루타를 치고 나갔지만 득점으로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쳤습니다만 다시 또 내야를 관통하는 안타. 그 사이에 주자 2명은 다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2회 말에만 3득점 다시 뽑아내면서 점수는 7대 0으로 크게 벌어집니다. 패튼 선수의 뒤를 이어 나온 투수는 김세현 선수입니다.
마무리 투수로서 매력이 있는 선수고요.
우익수 앞에 안타 뽑아내고 있는 오야마. 그 사이 1루 주자는 3루까지, 그리고 타자 주자는 2루까지 갑니다. 오야마의 2루타. 멀리 친 타구 우익수가 자리를 잡고 기다립니다. 투아웃. 그 사이에 3루 주자 태그업. 다시 한 점 더 뽑아내는 한신 타이거즈. 스코어는 8대 0입니다. 시원하게 안타를 뽑아내고 나가는 이명기 선수. 오늘 경기 100% 출루입니다. 여러 번의 볼을 커트한 끝에 결국 안치홍은 볼넷 골라 출루합니다. 버나디나는 또 한 번 볼넷을 골라내면서 출루에 성공합니다. 볼넷입니다. 밀어내기 볼넷.
자, 2사 이후에 볼 3개를 주는 것은 저도 참 일본 투수 치고는 조금 제구가 안 좋은 건데.
이제 만루의 사나이 이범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쳤습니다. 멀리 중견수 홈런입니다. 이범호 만루 홈런!
예, 역시 만루의 사나이인데, 야, 이범호가 또 여기 이곳 오키나와 와가지고 만루홈런을 또 쳐내네요. 이게 과정이 정말 웃기잖아요. 1번, 2번, 3번이 출루를 했기 때문에 제가 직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과정에 역시 한 방에 이렇게 순식간에 4점을 따라가잖아요. 대단합니다.
역시 만루에서 빛났던 이범호였습니다. 만루 홈런을 쳐내면서 순식간에 3회 초 5득점에 성공한 기아 타이거즈. 이제 점수차는 3점 차입니다. 8대5.
점의 특허죠. 그러니까 이범호 선수의 스윙이 약간 어퍼 스윙인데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카운터도 불리하고 노볼을 정말 우중간으로 멀리 만루홈런을 쳐냈습니다. 정말 대단한 스윙을 또 보여줬어요.
이토하라가 친 타구는 좌익수가 뛰어가는데요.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는 홈까지, 이토하라는 2루타를 치고 나갑니다. 한신 타이거즈가 3회 말 1점을 다시 달아나면서 점수차는 9대 5가 됐습니다. 쳤습니다. 멀리 이 타구는 우중간에 깨끗한 안타 뽑아내고 있는 윌린 로사리오. 그 사이에 2루에 있던 주자 다시 홈베이스 밟으면서 3회 말 2점을 더 달아납니다.
시마다의 타구는 멀리 우익수 달려가는데요. 우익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시마다의 투런 홈런이 나오면서 5회 말 한신 타이거즈가 2점을 더 달아납니다. 스코어는 이제 12대 5. 기노자 구장에서 펼쳐진 기아 타이거즈와 한신 타이거즈의 연습 경기. 오늘 경기를 본 소감부터 들어보고 싶습니다.
자, 일단 이제 기아는 이제 투타를 좀 많이 지켜봤어요. 이제 많은 게임을 하니까 역시 선수들의 컨디션은 조금씩 올라간 상태인데 오늘은 이제 투수 쪽이 좀 실점을 많이 했고 특히 이제 로사리오 선수한테 3타점을 맞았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재밌는 경기였고 앞으로 남은 경기 동안 김기태 감독이 구상한 백업 선수들의 그런 활용도 그걸 좀 많이 여실히 느꼈고 특히 이범호 선수 또 만루 홈런까지 좋은 시합인 것 같습니다.
반면 정민철 해설위원이 봤을 때 오늘 기아 타이거즈의 이 마운드 어떻게 보셨나요?
네. 패틴 선수와 김세현 선수 첫 등판이라 상당히 기대를 모았는데 역시 이닝이 바뀌면서 편차를 좀 보였던 점이 조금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였고요. 역시 뭐 저는 투수 입장에서 보니까 여러 가지 상황, 수비 도움 이런 것도 좀 없었기 때문에 오늘 초반부터 경기가 조금 밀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전히 기아 타이거즈는 대량 득점에 성공하면서 변함없는 공격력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렇습니다. 기아가 작년에 우승할 수 있었고 타격이 좋았던 부분은요. 역시 주자가 나갔을 때 불러 모으는 이런 능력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오늘 역시 이범호 선수가 또 만루 홈런을 터뜨려주면서 본인이 역시 그 만루 홈런의 사나이겠습니까? 오늘 또 좋은 모습 오늘 잘 봤습니다. 오늘.
네, 이상으로 기아 타이거즈와 한신 타이거즈의 연습 경기 보내드렸습니다.